그래서 서류상 혼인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유족연금은 일단 받으실 수가 없어요. 국민연금에서 분할연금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준 상태면 아내가 돌아가시더라도 남편에게 돌아가지 않고 남편이 돌아가시더라도 아내에게 다시 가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국민연금 받다가 이혼하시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혼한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저희는 삼십 년 된 부부고요. 몇 년 전 남편의 사업이 실패를 해서 형편상 이혼을 했습니다. 세금이라든지 빚에 대한 것도 청산을 하기 위해서 같이 연대부담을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위장이혼을 했던 건데 살기는 같이 살았던 겁니다. 그러던 중 남편이 어느 정도 부채는 다 갚은 상태에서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했고, 근데 같이 살 때는 상관이 없었는데 또 남편분이 사망을 하신 겁니다. 사실 국민연금 받던 게 있으니까 유족연금을 달라고 공단에 신청을 했더니 줄 수 없다고 한 거예요. 배우자가 아니시니까 줄 수 없다고 한 거고, 사실혼이긴 하지만 그게 이혼을 한 거니까 분할연금이라도 줘라 했더니 수급권이 없기 때문에 못 준다라고 한 거죠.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볼 텐데요. 사실 우리가 결혼이란 단어는 말로만 들어도 설레는 말이지만 이혼, 부부가 합의 또는 재판에 의하여 혼인관계를 인위적으로 소멸시키는 일, 이에는 책임이 따른다. 그리고 그 결과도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유족연금 법에서는 국민연금법 칠십이 조에서 노령연금 수급자가 사망을 하게 되면 그 가족에게 유족연금, 그러니까 퍼센테이지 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 유족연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 수급자는 배우자가 일반적이겠죠. 같이 살던 사람이고 같이 그 생계를 이어왔고 또 재산 축적에 어느 정도 도움을 서로가 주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사례자 같은 경우에는 자녀도 스물다섯 살 이상이고 그러니까 수급권이 없는 거죠. 그리고 부모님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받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유족연금 받을 사람이 없어진 케이스가 되는 거죠. 이혼 서류를 꾸밀 때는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지 못하셨었겠지만 사실상 같이 살았으니까 큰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그래서 서류상 혼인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유족연금은 일단 받으실 수가 없어요. 사실상의 혼인관계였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증명해와라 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다라고 하면 이 이전에 부채 문제라든지 문제가 됐던 것들이 거꾸로 실타래를 다시 감아야 되는 그런 케이스가 생길 수도 있죠. 그리고요, 분할연금은 이혼할 때 내가 국민연금 수급권이 있어, 국민연금을 받고 있는데 이혼을 했으면 같이 살아서 부를 축적해온 그 시간 동안에 대한 연금은 나눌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법적인 판결에 의해서 내가 뭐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눌 수도 있고 이것은 비율로도 정할 수 있는데, 분할연금 수급권을 취득한 다음에 둘 다 오십 대 오십으로 연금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한쪽 배우자가 사망을 하게 되면 이미 이 수급권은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건 다시 귀속되거나 되진 않거든요. 그런데 국민연금에서 분할연금을 받고 있던 배우자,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남편분이 연금을 수급하고 있었던 사람인 거죠. 분할연금을 오십 대 오십으로 나눠줬다는 거예요. 나눠준 상태면 아내가 돌아가시더라도 남편에게 돌아가지 않고 남편이 돌아가시더라도 아내에게 다시 가지 않는다. 소멸될 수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사례자의 경우에는 공단에 유족연금 신청했어도 못 받으시는 거고, 그리고 분할연금도 다시 달라고 해도 이미 수급권 자체가 없었던 상태에서, 그러니까 배우자가 아닌 상태인 거죠. 연금을 받기 시작할 때 이미 이혼을 해 있었었거나 연금 받으려고 했는데 재판에 의해서 분할연금의 퍼센테이지를 뭐 산정을 했거나 이렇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자, 오늘 부부가 같이 살다가 이혼하면 생기게 되는 국민연금에 관련된 문제들을 좀 짚어봤는데요. 사실 효율적으로 생각을 하려면 유족연금이 대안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의 연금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분할연금은 내 연금도 같이 분할을 해줘야 됩니다. 배우자가 아무 소득이 없어서 국민연금이 없었고 남편만 있었다라고 하면 남편의 연금을 분할하는 것이 맞지만, 여기서 백만 원을 받고 있었고 여기서 구십만 원을 받고 있었다 그러면 남편의 국민연금을 오십 대 오십으로 분할하게 되면 내 연금 구십만 원도 사십오 대 사십오로 분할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연금은 아무리 많이 준비해도 과하지 않은 거거든요. 이 연금에 대한 준비를 부족하다고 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즉시 실행을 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일육공공 공사오육, 사오육십 대 연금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번호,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국민연금, 유족연금 또는 뭐 주택연금이라든지 기초연금까지 해서 모든 연금에 대한 고민들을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